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자 여기 비욘세님 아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화분을 내주셔가지고 완판을 하셨었죠. 자, 오늘은 공방분에 심긴 아이들 다육이들 너무나 예쁘게 또 화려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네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펀퀸입니다. 자, 요거는 6만원입니다. 자, 일단 화분이요, 로망 공방분에 심겨져 있는데, 자, 화분 사이즈 일단 크죠? 자, 여기에 펀퀸은, 자, 요게 자연 한몸이라고 하시네요. 지금 두수가 6두 됩니다. 자, 펀퀸. 참 색감이 좀 맑으면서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죠. 자, 1번은요, 분재로 6만원입니다. 2번은요, 큐빅 프로스트 금. 자, 15,000원이네요. 자, 요거 되게 특이하게 생긴 아이예요. 일단 색감부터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옆모습을 보시면 그 하트 모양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잎장 모양이 이렇게 생긴 아이죠. 굉장히 너무 예쁘죠? 자, 2번은 분재로 15,000원입니다. 3번은 펜타드럼금. 자, 25,000원이에요. 화분이요. 이게 지금 서현분이죠? 자, 서현분도 사이즈가 크고 지금 종이컵이 뒤쪽으로 가 있는데, 자, 사이즈 비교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펜타드럼 금도 칼라를 보시면, 자, 완전 복륜처럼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죠. 자, 요 아이 25,000원입니다. 4번은 자, 이름이 오드리 패스라고 합니다. 자, 요것도 화분에 서현분에 심겨져 있고 25,000원이에요. 오드리 패스? 우리 영상에서 처음 나오는 아이 같은데, 자, 잎장 모양을 한번 볼게요. 얼굴이 지금 보시면 살짝 프릴이 잡힌 것처럼 이런 식으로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생겼죠. 자, 이것도 밥이 많고 살짝 보니까 잎장 뒷면에 붉은 빛을 띠는 아이 같아요. 자, 4번은 25,000원입니다. 5번은 아즐라타고요. 60,000원입니다. 자, 요거 화분 로망분이죠. 자, 분이 빵빵하니 너무 예쁘죠. 여기에 아즐라타. 자, 요렇게 생겼어요. 얼굴이 조그만 게 요렇게 <laughs> 잎장이 귀엽게 생긴, 자, 요 녀석은 5번 60,000원입니다. 6번은요. 자, 땡땡금이라고 적어 놓으셨는데 이름 생각 안 나면서 적어 놓으셨어요. 분명히 색감을 보니까 무슨 금은 맞아요. 자, 금액은 60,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은 로망분이고요. 자, 로망분이 이게 여름이면 애들이 지금 색감이 싹 빠지잖아요. 근데 화분이 화려하다 보니까 여기까지도 더 색감이 또 화려한 느낌이 들죠? 자, 위에서 얼굴 볼게요. 색감 봐주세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들어와 있는 게 금인데, 자, 이름은 생각 안 난다고 적혀 있어요. 자, 6번은 60,000원입니다. 8번은 샹그릴라 48,000원이네요. 자, 요것도 화분이 로망분입니다. 분이 참 화려하고 예쁘죠? 자, 여기에 샹그릴라, 요 아이도 색감이 참 화려하고 예쁘잖아요.
뭐라 해야 되지? 맑고 그렇게 약간 연두빛. 그리고 얘도 물들면 가장자리에 오렌지빛을 띠죠. 샹그릴라 48,000원입니다. 9번은요, 춘맹입니다. 춘맹은 48,000원인데요. 이것도 로망분이에요. 이게 춘맹이 언뜻 보면 샹그릴라랑 조금 닮기도 했거든요. 자, 8번이 샹그릴라였죠? 9번은 춘맹입니다. 한번 비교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거는 춘맹. 자, 48,000원이고요. 이것도 밥이 많고, 얘는 또 가까이 가져가면 입장에 보시면 이렇게 각진 것처럼 무늬가 이렇게 보여요. 자, 요거는 춘맹입니다. 10번은요, 흑사금이에요. 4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로망 공방분이고요. 자, 흑사금. 자, 흑사금도 여름 되니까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도 연한 핑크빛이 이렇게 띄고 있는 흑사금이고, 10번은 48,000원입니다. 자, 11번, 12번. 자, 요거는 각각 따로따로 하셔도 되고, 두 개 2종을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11번, 12번 서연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 11번은 가이아입니다. 자, 요거는 19,000원. 그리고 12번은 핑크 샴페인입니다. 요거는 18,000원이에요. 근데 요거를 2종으로 같이 하시면 35,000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13번은요, 옥연이죠. 60,000원입니다. 로망분이고요. 이 옥연은, 자, 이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자, 밥이 많은데 요렇게 요게 한 몸이라고 합니다. 자, 옥연입니다. 13번이고요. 14번은 토리멘사, 요거는 60,000원입니다. 요것도 로망분이고요. 자, 화분 사이즈 봐주세요. 이 토리멘사가 지금 적어 놓으시기를 물 안 빠짐이라고 적혀있어요. 자, 보시면 요것도 색감 참 특이한 아이죠. 토리멘사. 이것도 꽃대를 이렇게 올리는데 지금 꽃이 피려고 요게 지금 샥 올리고 있어요. 보시면 실타래 연글듯이 이렇게 해서, 자, 신기하게 생긴 아이죠. 14번 토리멘사입니다. 15번은 샹그릴라고요. 70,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로망분이에요. 자, 화분하고 요리 이 다육이하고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아까 앞에도 샹그릴라가 하나 있었는데요. 자, 요거는 자, 목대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는 15번 샹그릴라입니다. 16번 춘맹이고요. 70,000원이에요. 자, 요것도 로망분이고, 요건 높이감이 있는 로망분입니다. 자, 옆에 종이컵 있죠. 자, 여기에 춘맹, 아까 앞에도 춘맹이 하나 있었죠. 요건 밥이 훨씬 더 많고 사이즈가 더 크네요. 자, 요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16번은 70,000원입니다. 17번은 이름이 아트델리입니다. 25,000원이고요. 이것도 수제분처럼 화분이 예쁘네요. 여기에 아트델리. 자, 이렇게 얼굴 큰 아이로 3개, 또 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머금고 있어요. 핑크 라인이죠. 아트델리입니다. 18번은 체리 환타지. 자, 요거는 23,000원입니다. 화분도 같이 봐주시고, 자, 우리 체리 환타지 얘는 잎장 뒷면이 완전 빨개지는 아이잖아요. 자, 근데 여름이라서 색감이 지금 많이 빠져 있어요. 근데 이것도 지금 두수를 보시면 5두 군생입니다. 18번이고요. 19번, 자, 레몬로즈 나왔네요. 요거는 27,000원입니다. 화분이 서연분, 그리고 레몬로즈가 밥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게 한 몸이라고 합니다.
자, 얼굴 봐주세요. 자, 요렇게 많은 두수가 한 몸 19번입니다. 20번요. 자, 요것도 이름 생각 안 나미로 적혀 있어요. 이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이름표가 물 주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이름표가 분실된 경우가 많거든요. 자, 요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고 적혀 있는데 금액은 35,000원입니다. 화분이 이거 잎풀분이죠. 자, 사이즈 큰 잎풀분이에요. 자, 요거 인물. 얘는 또 어떤 아이냐면 살짝 잎장이 각을 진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라인 자체는 또 붉은빛을 띠는 아이, 그런 아이 같아요. 20번입니다. 21번. 자, 요거는 2종입니다. 화분이 이게 로망분이라고 하네요. 근데 지금 왼쪽 게 꽃별. 자, 신상이죠. 얘도 완전 빨개지는 아이입니다. 꽃별 들어가 있고, 자, 오른쪽은 포이소이금. 자, 이것도 색감이 참 예뻐요. 약간 야자수 느낌도 나면서. 자, 두 개 2종에 17,000원입니다. 22번이죠. 헤라고요. 60,000원입니다. 이것도 로망분. 자, 로망분 보시고, 로망분이 환원분이다 보니까 가스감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화분 자체가 살짝 빈티지한 느낌이 살짝 납니다. 여기에 헤라. 자, 두수를 보시면 큰 얼굴이 지금 4개로 보입니다. 자, 헤라고요. 22번 60,000원입니다. 23번은 줄리아나예요. 60,000원입니다. 이것도 로망분이고요. 자, 요거는 분 가격밖에 안 되죠. 자, 여기 줄리아나. 자, 이 아이도 우리 줄리아나 나올 때마다 인기가 정말 많았거든요. 줄리아나가 색감이 빨강도 아니고 약간 갈색과 빨강 중간 정도 색감. 그래서 인기가 정말 많은데 또 여름이라서 색감이 많이 빠져있죠. 자, 근데 밥이 많습니다. 23번입니다. 24번. 자, 요거 2종입니다. 두 개에 15,000원이고요. 자, 왼쪽 아이가 뭐냐면 취설송금입니다. 자, 사이즈 봐주시고. 자, 취설송금. 색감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오른쪽 게 블루멘탈입니다. 자, 블루멘탈과 취설송금 2종 15,000원이고요. 25번이에요. 자, 요것도 2종을 내주셨는데, 이거는 26,000원입니다. 일단은 얘는 바이솔이에요. 그죠? 바이솔이 들어가 있고 화분 예쁘죠? 그 다음에 얘가 하나 들어가는데 얘가 이름표는 없는데요. 굉장히 신기하게 생긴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가지 같기도 하고 작은 고추 같기도 하고 요런 아이가 들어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25번 2종 26,000원입니다. 26번요. 체리핑크고요. 13,000원입니다. 서현분입니다. 자, 체리핑크. 자, 요것도 4두. 자, 잎장 뒷면에 붉은빛 많이 남아있죠. 자, 4두로 올라가는 체리핑크는 13,000원입니다. 27번. 자, 원종 노마입니다. 23,000원이고요. 분이 사이즈가 크죠. 근데 자, 이게 지금 원종 노마가 5두란 말이에요. 이게 자연 한몸이라고 합니다. 자연 한몸.
와, 이것도 색감을 보시면 은은한 연보라빛이 이렇게 나오죠. 원종 로마입니다. 28번은 사비아나고요. 38,000원입니다. 이것도 로망분에 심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사비아나, 얘도 오렌지가 많이 남아있네요. 자, 사비아나 잎장 모양도 봐주시고, 그 살짝 금이 들어온 것 같기도 한 그런 컬러가 28번 38,000원입니다. 29번, 자, 레드스타입니다. 요거는 60,000원이고요. 화분이 로망분이에요. 우리 레드스타가 이 아이는 참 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집에서 키우기도 너무 좋고, 그죠? 색감이 이렇게 또 화려하고 예쁘잖아요. 자, 요거 레드스타 60,000원이고요. 30번, 자, 아델이라고 합니다. 아델은 28,000원이에요. 화분 사이즈 봐주시고, 이 아델이 자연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밥이 일단 굉장히 많고, 특히 여기는 또 잎장 모양이 철학 같은 이런 너무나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델 28,000원입니다. 31번, 자, 라자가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비욘세님께서 가격을 안 적어 놓으셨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여쭤보고 자막에다 넣어 드릴게요. 자, 일단 분 사이즈 보시고, 자, 라자가도 밥이 이렇게나 많네요. 수형이 예쁘죠? 가운데 하나 있고 뺑 돌아가면서 이런 얼굴 하고 있는 라자가입니다. 32번은 핑크플로라 13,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화분. 자, 요런 분의 핑크플로라 4두. 얘도 아까 앞에도 있었지만 여기 뒷면에 지금 되게 오렌지잖아요. 빨갛게 피멍 들듯이 너무나 색감이 예뻐지는 아이죠. 13,000원입니다. 33번은 홍등이고요. 13,000원입니다. 여기 화분이 이풀분이죠. 여기 홍등. 자, 얼굴 사이즈를 봐주세요. 거의 화분을 꽉 채우는 그런 사이즈의 홍등 13,000원입니다. 34번, 자, 요거 2종 나왔습니다. 둘 다 화분이 로망분이에요. 여기에 2종에 18,000원입니다. 자, 라자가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윌리라는 아이라요. 윌리. 자, 34번은 요렇게 2종 갑니다. 35번도 2종이네요. 금액은 25,000원이고, 자, 아메스트로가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이랑 같이 보실게요. 아메스트로 빨개진 아이죠. 그리고 아란타라고 합니다. 자, 아란타까지 밥이 많아요. 요렇게 두 개 해서 25,000원입니다. 36번. 자, 요거는요, 이름이 아이스 오렌지라고 하네요. 아이스 오렌지. 자, 요것도 화분이 서연분이래요. 해바라기 커다랗게 그려진 서연분에 지금 아이스 오렌지가 요것도 밥이 많아요. 사이즈가 좋은데 요게 또 자연이라고 합니다. 자연군생. 자, 요런 아이 36번은 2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37번. 자, 요거 봐주세요. 수미미티입니다. 요거 45,000원이에요. 화분부터 눈에 딱 들어오죠. 요게 다온분입니다. 사이즈 큰 다온분에, 자, 수미미티 자연으로 올라가 있고, 우리 수미미티는 꽃이 진짜 예뻐요. 얘도 지금 꽃 피려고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완전 찐분홍 색상이죠.
꽃피면 진짜 예뻐요. 얘네들 전부 다 꽃이 피거든요. 37번 45,000원입니다. 38번요. 흑장미 젤리. 자, 20,000원입니다. 요거는 화분이 예운분이죠. 여기 흑장미 젤리가 요것도 두수가 지금 6두나 되는데요. 이게 한 몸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 20,000원입니다. 색감이 너무 멋있죠? 39번. 자, 파랑새라고 하네요. 파랑새는 45,000원입니다. 화분이 사각분 요게 로망분이죠. 자, 여기에 파랑새는 자, 사두 군생. 자, 요렇게 파랑새 올라가 있습니다. 39번 45,000원입니다. 40번요. 자, 요거는 까멜리아 나왔어요. 자, 까멜리아. 요 화분이 지금 로망분인데요. 이게 45,000원에 나왔어요. 분 가격도 안 되죠. 근데 여기 화분이 에라라고 적혀 있는데, 뭐 틀어지거나 깨지거나 그런 에라가 아니고, 우리 환원분에서 가스에 굽다 보니까 요런 부분에 살짝 번짐, 불 조절 그런 것 때문에, 온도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번짐 때문에 에라라고 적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요 까멜리아 올라가 있죠. 45,000원입니다. 41번에 연지곤지 45,000원입니다. 이것도 로망분입니다. 여기에 연지곤지가, 우리 연지곤지 참 예쁜데 애기 손가락처럼 이렇게 생긴 아이거든요. 근데 여름이라서 이렇게 살짝 힘이 빠져 있죠. 자, 3두인데 이것도 자연 한몸이라고 하네요. 41번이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에 42, 43, 44. 요게 지금 화분이 세트 느낌이 나서 같이 한번 볼게요. 요게 수제분 다온분입니다. 자, 금액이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먼저 42번이요. 청록색상 다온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는 체리 핑크. 자, 분 좋아하시는 분들 다온분 너무 예쁘죠? 45,000원이고, 그 다음에 43번은 마제스티. 자, 빨간색 다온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마제스티 45,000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44번. 자, 노란색 다온분. 여기 심긴 애는 살구미인금입니다. 자, 이 아이는 40,000원에 나왔네요. 자, 위에서 같이 볼까요? 42번, 43번, 44번. 자, 가격 보시고, 자, 화분 보고 구매하셔도 너무 좋은 가격이죠. 자, 오늘은 비욘세님의 아이들과 함께 했습니다. 거의 다 수제분 이렇게 식재가 돼 있어가지고, 자, 여름인데도 색감이 빠졌지만 화분이 화려하다 보니까 애들도 다 예뻐 보이죠. 그게 화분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는 품어보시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